안녕하세요, 이정진입니다. 저에게 떨어진 미션은 이정진의 인터뷰 게임입니다. 사실 어떤 미션보다 떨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정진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서 한 번쯤 자기 반성도 하고 저도 모르고 있던, 나도 잊어버렸던 이정진을 찾아가 보는 그런 시간이 이정진의 인터뷰 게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저렇게 어리숙해졌지?
오늘 이정진 인터뷰 게임 첫 번째 인터뷰 해주실 분은 예능의 거의 대부죠. 이경규 씨가 첫 번째 인터뷰 저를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인터뷰부터 시간 관계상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정진 씨가 남자의 자격에서는 미션을 수행할 때 적극적인가요?
네. 제가 느끼는 대로 말씀을 드려도 됩니까? 네. 이정진 씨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할 때보다는 적극적이지 못합니다. 뭐 좀 더 솔직히 말씀을 드린다면 이정진 씨는 욕먹지 않을 만큼만 합니다. 욕먹지 않을 만큼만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욕을 먹더라도 오목을 흠뻑 담았으면 좋겠는데 욕먹지 않을 만큼만 하기 때문에 그것이 나중에 큰 욕을 먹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또 이정진 씨가 남자에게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노력 정도는 얼마나 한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노력한다는 걸 <laughs> 별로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정진 씨한테 전하지 마십시오.
네.
본인한테 1대1 미션을 주면 상당히 잘합니다. 최선을 다하고요. 근데 전체 미션을 줬을 때는 이정진 씨가 약간 발을 빼는 듯한 느낌 많이 받습니다. 또 왜 그럴까요?
그거는 제가 이정진 씨를 나중에 만나 뵙고 여쭤보고 답을 꼭.
네. 전면에 이정진 씨는 잘 나서려고 하지 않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지 말고 두 발자국 앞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너무 이렇게 남을 배려하지 말고 본인이 좀 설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욕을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 욕을 먹더라도 크게 하면 자기를 부셔버리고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그런 연기자가 된다면 이정진 씨는 두 마리, 세 마리의 토끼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카메라를 통해서 이정진 씨한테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예, 안 그래도 그걸 여쭤보려고 해서.
정진아, 너무 바쁘고 이러니까 참 보기가 좋아. 우리 남자의 자격도 네가 없는 동안에 우리 열심히 했어. 이제 네가 빨리 돌아와가지고 한 멤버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해보자. 정진아, 화이팅하자!
화이팅! 오늘 바빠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이거 땀나, 이거.
예. 이정진 씨가 존경하는 선배로 정보석 씨를 꼽았다고 합니다.
으악, 으악.
정보석 씨를 꼽았다고 합니다.
<laughs>
왜 그랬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단 그렇게 해야 오늘 좋은 얘기 나올 거를 알고 미리 작정하고 작전으로 쓴 멘트 같은데 10년쯤 됐죠. 좋은 걸 어떻게라고 KBS 드라마였는데 그때 본인 스스로는 배우가 아니고 모델이고 어떻게 하다가 지금 연기하게 됐는데 연기에 큰 뜻이 없이 그러다
네네. 당연하지. 우리 엄마도 너 좋아하시잖아. 뭘? 뭐가?
관도 관도.
보니까 좀 깊이 같은 데서 좀 떨어지잖아.
어쩐지 어쩐지.
그래서 사실 이정진 씨 초심은 잊어버리는 게 좋아요.
뭐가 또 어쩐?
예. 초심 지키고 있으면 좋은 배우가 안 되고 초심 때는 그랬다니까. 그냥 비주얼로 다가와서 그거 믿고 시작했는데 무슨 초심 갖고 하면 안 되지. 우리는 처음 첫 작품에서 녹화하고 이러면은 불안해서 점심도 못 먹으러 다녀. 근데 얘는 뭐 어디 맛있는 집 없나, 지 형이랑 번숭이랑 둘이서 어디 맛있는 집 없나. 야, 뭐 저런 애가 이 정도인데 초심 찾으면 안 되지. 군대 갔다 온 마음을 초심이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를 배우 이정진의 시작점으로 생각하고 이정진 씨가 군대 생활을 어떻게 했느냐가 그 작품을 통해서 드러나는 게 이제 뭔가 자기 생각을 드러내려고 하고 이 인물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것들을 만들어내려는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친구가 연기 쉬는 동안 되게 많이 연기에 대해서 갈증을 가졌고 욕심을 냈고 이제 진짜 배우가 되려고 작정을 했구나. 사실 그전에는 좀 쉽게 쉽게 갔다면은 그냥 대본이 주어져서 하는 연기가 아니라 그 역할을 통해서 세상에 뭔가 이정진이 하고 싶은 말을 하려는, 아, 이제 진짜 배우 돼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요즘 뭐 나가고 너무 활동도 많고 좋아 보여. 그 각자 지금 하는 역할들마다 다 색깔들이 달라서 다 굉장히 이정진이라는 배우의 이 스펙트럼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참 좋은데 이럴 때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걸 갖다 보면 오히려 이정진이 없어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배우라는 거는 항상 자기라는 중심이 꼭 서 있어야 되고 그 중심에서 움직여줄 때 그 배우가 오래 가고 생명을 가질 수 있는데 항상 매일 아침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좀 생각한 그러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 질 때도 그 바빴던 속에서도 내가 누구라는 걸 꼭 챙기고 다시 또 하루를 마무리 짓고 이렇게 해서 바쁠수록 자기를 더 챙기라는 거, 이걸 당부하고 싶습니다.
물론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누구나 이렇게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다 이렇게 막 다른 앞에 거에만 눈에 보이는 것만 신경 쓰게 되고 앞으로 할 것만 보이고 진짜 몰랐던 거는 환청 씨가 얘기한 것 같아요.
아니 주변에 맨날 그렇게 남자들만 만나고 운동선수 만나니까 여자친구하고 결혼 못하지.
여자들은 많은데 그분들을 다 이렇게 친구로 그냥 이성으로 안 생각하고 또 이렇게 남자들이랑 그 친한 농구 선수들도 있잖아요, 많이. 그분들이랑 너무 이렇게 어울려 다니니까 그 여자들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그게 이제 뇌리에 남더라고요. 항상 마음에 갖고 계속 되돌아갈 수 있도록 계속 그때 지난 것들을 추억해 나가면서 초심도 마찬가지고 지금의 심정도 잃지 말고 항상 주변 사람들 감사하면서 더 좋은 연기 또 남자에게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은땀 나냐 이거.
부활 초심 콘서트의 초심 밴드 그 멤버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온양 나이트클럽 밴드의 멤버 주호민 족바람을 뒤로하고 27년 만에 스틱을 잡는다. 드럼의 윤진. 예! 대한민국 베이스계의 거성 이태윤. 예! 부활이 낳은 최고의 보컬이자 비운의 보컬 아기천사 이성우. 국민 할매는 이정아. 오늘은 국민 기타리스트 대한민국의 지미 핸드릭스 기타의 누구? 김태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완숙한 음악과 완벽히 맞춰진 음악은 다른 데서 보시고요. 네, 모든 음악이 다 이렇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아주 특별한 콘서트에 오신 것을 정말 반갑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옛날 생각나고 좋죠. 어떤 부분에서는 좀 가슴이 벅찰 때도 있고.
초심으로 돌아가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음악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때보다 더 떨리고 진짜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 태원이가 그래도 이렇게 참 아름다운 이 자리를 만들어주니까 너무 고맙네요.
김태원 씨하고 김동수하고 베이스 이태윤이하고 해서 옛날 84년도 5년대 오리지널 멤버들이잖아요, 저희들이.
네.
그래갖고 뭐 좋은 프로젝트 앨범을 한번 해보자. 50을 넘기지 말자. 얼굴이 좀 약간 뺑뺑할 때 그때 해야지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내가 좀 흔들릴 때, 뭔가 흔들릴 때 항상 뭔가 잡아주는 듯한 초심이라는 이 주제가 굉장히 뭐랄까 다시 한번 나한테 지금 이 시기에는 중요한 시기, 중요한 어떤.
남자의 자격.
자격증?
저는 초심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찍는 거는 거의 한 10월이나 11월 달에 나갈 것 같은데?
저 올해 나가긴 해요? <laughs> 올해 나갈 거죠? 예.
지금 우리가 그 자격증을 따겠다고 시작한 지가 6개월이 지났어요.
사전 제작.
6개월 동안에 예선 통과한 사람, 필기 통과한 사람이 성민이 외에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이거 우리가 지금 KBS 5대 기획 중에 하나야.
KBS 5대 기획 아니에요?
아, 남자의 자격.
너무 범국민적으로 가신다.
5대 기획 중에 하나인데 이거 오늘 어떡하냐 이거?
저도 오늘 사실 가서 연습을 좀 하고 왔어요. 근데 네, 저 내일 포크레인 자격 그 실기 시험을 내일 봐요.
아니, 내일 시험 친다면서?
안성.
최초의 합격자가 될 수도 있겠네.
아, 글쎄요. 근데 합격률이 15%라고 하는데요.
진짜 꼭 합격하셔야 돼요.
예, 많은 날 20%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아예 시험 자체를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본 사람 있잖아.
지금 저 달걀 공예.
태훈이.
알공예.
알공예. 시험 한 번도 안 쳤지?
아, 지금 아직 타조를 못 들어갔어요. 거의 하고 있어요.
거의. 아니, 이게 메추리알부터 시작해가지고 타조까지 하는 거야? 그렇죠. 메추리알은.
그 다음 단계 거의까지 왔어요.
거의.
이제 경지가 타조예요.
타조.
시험은 언제쯤 보실 것 같아요, 형님?
그러니까 이거는 가서 보는 게 아니라 작품을 만들어서 제출하는 거니까.
저도 똑같아요.
그지?
너 실득이란다.
실득이 근데 진짜 저는 태원이 형님 마음을 알겠는 게요. 형님들은 다 학원 가서 한두 시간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학원에 열심히 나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학원에 가서 2시간 동안 보여드릴게요, 진짜. 2시간, 이 조끼를 하나 뜨잖아요? 2시간 동안 요만큼 떠요. 요만큼 떠요. 요만큼. 2시간 동안 요만큼 거기서 뜨고 집에 가면 이만큼을 더 떠게 되는 거예요. 한 막 20시간, 막 30시간씩.
아니, 이게 지금 얼마나 뜬 거야, 이게?
지금 이게 6개월 동안 이거 뜬 거예요.
뭐 아직 팔도 없는데, 팔도. 몸통 하나 딱 있는데.
지금 태원이 형님 입혀드리겠다고 지금 여름 다 오는데.
야, 그거 작년 겨울에 시작한 거 아니야?
아, 그 정말 네 손으로 다 뜬 거야?
네.
와, 잘 떴다.
근데 이거 시험 볼 때 갖고 가야 돼서 드리지도 못해요.
잘했다.
시험 끝나야 드려요.
아, 무늬도 있어, 무늬도.
야, 꽈배기도 들어갔어, 꽈배기.
이 무늬, 이 고무단이요.
아니.
이거는 한 2시간 뜨잖아요? 지금 요만큼 떠요. 이거 완전 2배 더 걸려요.
야, 그러면은 시험은 어떻게 자기가 뭐 뜬 걸 갖다 주는 거야?
네.
아니면 그 자리에서 보는 거야?
시험을 이걸 다 갖고 가서 면접을 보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떴냐. 그리고 뜬 걸 이렇게 보시고 하는 거예요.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게 그 깍티슈. 이렇게.
야, 그렇게 작은 게 어딨어?
나는
이거 코바늘. 예, 아세요, 코바늘?
몰라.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코바늘 때문에. 이렇게. 네.
이것도 태원 형님 건 줄 알았어. 그 외국 보면 할머니들이 쓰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형님 건 줄 알았는데.
아, 그럼 이거 두 개 다를 네가 지금까지 다 뜬 거야?
두 개 하고 지금 코트를 또 떠야 돼요.
코트? 코트?
코트를 떠야 되는데요. 정말 저는 정말 전국에 계신 손뜨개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처음엔 너무 쉽게 봤거든요. 진짜 토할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려서 코트의 한쪽을
해가고 있는 거야.
야, 한번 뜨는 거 보여주면 안 돼?
뜨고 있는 거예요.
한번 보여줘 봐봐.
이거 지금 뜨면 한 요만큼 뜨는데 괜찮으세요?
아니, 한번 해봐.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어.
네. 얘가 빠지면. 그래서 어우, 긴장이 돼가지고. 네.
야, 그거 작년 일일 채집 할 때 너 나 떠준다고 그랬던 거. 그거 못 떠.
<laughs> 이렇게 뜨는 거예요.
집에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네.
아,
TV 보면서 이거 하고 있고, 차에서 이거 하고 있고.
야, 너 참 진짜 맏며느리 깜이다.
너무 들어가니까.
이거 얼마 정도야, 이거?
이런 걸 하나 만들면 30만 원 정도? 30만 원 정도? 네.
이거 사야 30만 원인 거 아니야?
네. 사세요, 형님.
아니, 형님, 라이브 할 때 위통에다 이것만 입고.
거의 다 있어요. 아, 이게 지금, 이거는 잘못하면 깨지거든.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
야, 저거 심심할 때 터트리면 재밌는데.
형, 이 알에, 이 알 하나에 제가 그 병원 입원했다 태어나고 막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1년의 세월이 여기에. 저기 뭐야, 제가 이거 구하려고
나주배인데?
진짜 무슨 문화재 싸매듯이 똥꼬.
배 싸는 거 있잖아, 배. 배 싸는 걸 구해다가.
근데 형, 얼핏 보면 예쁜데 반짝반짝거리는 게?
오, 이쁘다.
예쁘다.
야, 그 인형은 뭐야? 네가 한 거야?
아, 그럼 이 인형의 눈과 코를 내가 그린 거야.
우와, 이거.
야,
우와.
야, 이게 손을 떠는 사람 절대 못 그려.
어떻게 그리셨어요?
어? 어떻게 그렸어요? 손을 끊고 그린 거지.
야, 진짜 1년이 담겨졌다는 게 맞다.
이야, 이쁘다.
너무 예쁘다.
손 떨리는 것도 많이 줄어들었죠?
네.
새 사람이 됐어요.
그러게요. 아, 근데 진짜 처음에 뵀을 때는 너무 아파 보였거든요.
아팠다니까. 근데 뮤지션은 약간 아파 보여야 CD가 많이 나갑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1년이 담겨됐다는 게 맞다.
이야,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야, 그건 또 뭐야?
얘가 이제 거위입니다. 그 유명한.
거위? 거위 알이야?
아, 오리다, 오리.
오리.
저 숫자 나면 딱 좋겠다.
물건 팔러 오신 분 같았어.
그래. 형, 완전 좌판이 돼버려.
이게 이제 고난이던데.
그 비누값 같은데?
아, 얘도 오리예요.
열리나 본데, 이거.
오리.
오리, 오리.
오리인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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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뚜껑 열렸어.
이게 티를 많이 하고 간단하게 만드는 거야. 이게
아니, 이거를 집에서 앉아가지고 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이쁘다.
그럼요.
다른 사람이 한 걸 갖고 온 게 아니고?
아, 형님, 왜 그러십니까? 이거, 그리고 최고의 경지는 이거라고 봐야 돼. 이겁니다.
뭔데? 이야.
와!
진짜 그 내다 팔고 되겠어.
살살 만져라.
오, 너무 이쁘다.
오리.
이게 이제 이게 제 와이프고요. 제 와이프.
사진이에요?
아니야, 그렸어.
와이프고,
이거 나중에 다시 어떻게 살라 그래요?
이게 접니다.
와.
어? 이게 저잖아. 딱 누가 봐도 나지.
야.
이렇게 두고 있고, 이건 좀 비밀인데, 제가 이거로 시험을 보려고 해요. 이게 붙을 것 같아. 아이디어가 일단 창작이. 여기 이제 국진이. 여기 이제 국진이. 여기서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거야.
쟤도
6개월 동안 만든 거야?
그렇죠. 성민이가 시험 보니까 정말 합격을 진짜 바라자.
네, 정말 최선 다 해볼게요. 네.
내일이라고?
네, 내일 12시 반이요.
내일 나 행사가 있어갖고 못 갈 것 같아.
그래서 내일로 했어요.
그걸로 이제 흙도 이렇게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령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흙을 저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퍼서 일로 네 번을 가지고 가고, 시간을 4분 안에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래?
근데 3분 52초인가 한번 합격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은 이제 2분 안에 들어와야 돼. 1분 15초 안에 들어왔어요. 예.
이게 우리가
절대 물지 마라.
네.
쉽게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 자격증을 딴다는 것이 엄청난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쉽지가 않아.
그걸로 만족하면서 자격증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10월에 나가지?
자격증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고생들 하셨습니다.
<laughs> 예, 그래.
우리 열심히 한데 의의가 있는 거지?
야, 이거 한번 해봤던.
2011년에 딴 거 하자.
그래, 빵은 사 먹어야 돼.
다 먹으면 되는 거야.
성민이 형 합격자 발표 때문에
오늘 발표예요.
아, 그래?
네.
오늘 발표하는 거야?
자, 만약에 성민이가 합격이 되면 우리 7명 중에서 자격증 도전해가지고 처음으로 합격자가 나오는구나.
희망의 불씨가 보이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실수도 없었고, 뭐 옆에 관리하시는 분들이 뭐 지적하는 것도 없었고, 거의 90% 이상 합격이 아닌가.
일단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자, 수험번호 쳐. 10900627.
잠깐만, 나 지금 운전면허 이후로 처음이에요, 이런 거.
요것만 딱 누르면 돼. 딱 누르면 돼.
누르면 돼.
첫 합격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지 마봐.
잠깐만, 야, 수험번호 똑바로 한 거야?
네네.
누를게요. 하나.
수험번호가 별로 좋지 않다.
아니요, 아이 몰라. 아이 몰라.
제가 지금 오늘은 제빵 기능사 필기 시험입니다. 두 번째 도전이죠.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와, 진짜로! 와, 진짜로!
진짜 소름 돋았어요.
58.33에 하나야.
필기가 자꾸 떨어지면 이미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당류에 속하는 것은 정답은 설탕. 그렇지, 정답. 60분 다! 보십시오. 이게 정답 아닙니까? 60분에 다. 아, 좀.
뭐 5분 공부한 거죠.
아, 제빵왕.
응, 제빵왕.
이타고입니다. 이타고입니다.
아, 예.
제빵왕 이타고인데 필기심만 계속 치고 있어요. 빵은 굽지 않고.
그러니까요.
접수왕이죠, 뭐.
필기왕 이타고.
접수왕. 근데 지난번에 하나 차이로 형님 떨어졌기 때문에 이 예능으로서의 재미는 충분히 주셨어요, 형님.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냥 원래 실력대로 보셔서 그냥 너끈하게 붙는 모습 저는.
기가 막히더라, 형.
아, 엿인가?
엿을 좀 드세요, 형님.
아, 이런 건 이런 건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
쫙 붙어봐, 쫙.
왜?
안 돼. 이걸로 붙어서
좀?
아, 형빈이가.
야, 큰 걸 보냈네.
형빈이는 참 이런 걸 잘해.
뭐야, 모자는 뭐야?
얘 사건.
제빵 모자 형님, 김탁구 모자. 탁구 형님! 야.
요즘, 보니까 요즘 떨어질 것 같아, 붙을 것 같아.
그런 말씀 마시고 형님.
형, 오늘 시험 보잖아. 이건 상시 기능사 시험이기 때문에 발표를 내일 한다네. 발표를 내일 한다네. 오늘 하면 내일 하는데 내일 발표를 합창단원 합창 연습할 때, 합창 연습할 때, 거기서 발표를 한대요.
딱이다 형님.
너 박칼림 씨 하지 마. 그나 초등학교 후배야.
자, 화이팅.
마음 편히 잘 보세요 형님.
이게 합격자 명단이 되면 좋은데 이게 그냥 수험자 자석이구나. 내 이름이 있길래 깜짝 놀랐어. 아, 갈수록 이렇게 문제가 어려워져.
공부를 안 한 거지.
아니야, 그게 아니고 갈수록 어려워져. 지난번에 좀 쉬웠는데 이번엔 너무 어렵네.
바로 신청하면 또 그 다음 주에 볼 수 있어.
자, 우리가 그런 날이 있잖아. 정말 일진이 안 좋은 날이 있어요. 오늘이 그런 날이네. 아침에 갑자기 끌려가가지고 생각도 안 하는 영어 레벨 테스트를 받고.
Where do you fish in Korea? I guess not. I guess not in the Han River.
완벽한 바보 같아.
그러니까.
또 일로 와가지고 노래를 한 4시간 부르고. 어제 시험 친 거를 다 같이 모여가지고 확인하고 여기서 떨어지고 충격받고.
진짜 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보이는 거예요?
뭐가? 매주 가서 시험 치는 거야.
그럼 진짜 인간극장
다행이다, 우리 한 번에 붙었어.
제빵 이타쿠.
제빵.
이타쿠.
예, 이타쿠 탈락왕, 탈락왕. 탈락왕이야.
기능사 14회.
아, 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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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지나갔어.
지나갔어.
14회
14회 필기.
14회 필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수험번호.
수험번호로.
야, 만약에 떨어지면, 붙으면 우리 전부 다 축하하고, 떨어지면 정말 아무 말 없이,
예, 형님.
쓱 갈까?
후토크 없이 정말 조용히 집에 가자.
정말 형.
한마디도 하지 말고.
야, 형만 남겨놓고 가자.
제빵 기능사. 합격 여부, 합격 여부, 합격 여부, 합격 여부, 합격 여부.
같이 가. 왜 그래?
<laughs> 아니, 뭐, 예, 아니, 예, 식사 안 하셨죠?
야, 밥이나 먹자?
네.
야, 확실히 본 거야?
두 글자 아니라 세 글자야. 합격은 아니잖아.
계속, 계속 수다
형님, 너무 슬퍼요, 형님.
야, 여기에, 여기.
야, 조명 꺼!
야, 어떡하냐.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번에 포트 사야 되는데. 야, 이윤석! 예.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또 떨어졌습니다. 또 떨어졌습니다. 아, 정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어려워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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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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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